천구백육십 년대 인기가요 순위. 패티김 마이너스 이별 천구백육십사 년, 남진 마이너스님과 함께 천구백육십육 년, 나훈아 마이너스 사랑은 눈물의 씨앗 천구백육십구 년, 현미 마이너스 밤안개 천구백육십칠 년, 이미자 마이너스 동백아가씨 천구백육십사 년, 펄시스터즈 마이너스 커피 한 잔 천구백육십구 년, 김상애 마이너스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 천구백육십칠 년, 이봉조 마이너스 번지 없는 주막 천구백육십 년, 윤복희 마이너스 니마 천구백육십오 년, 최희준 마이너스 하숙생 천구백육십오 년, 문주란 마이너스 동숙의 노래 천구백육십육 년, 김세레나 마이너스 성주풀이 천구백육십팔 년, 차중락 마이너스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천구백육십칠 년, 김추자 마이너스 월남에서 돌아온 김상사 천구백육십구 년, 남진 마이너스 가슴 아프게 천구백육십팔 년, 이영숙 마이너스 두메산골 천구백육십오 년, 남일의 마이너스 무정한 그 사람 천구백육십팔 년, 조미미 마이너스 바다가 육지라면 천구백육십육 년, 배호 마이너스 안개 낀 장충단 공원 천구백육십칠 년, 은방울 자매 마이너스 마포종점 천구백육십팔 년, 김정구 마이너스 눈물 젖은 두만강 천구백육십오 년, 남진 마이너스 미워도 다시 한번 천구백육십팔 년, 이상열 마이너스 검은 장미 천구백육십구 년, 이상은 마이너스 담다디 천구백팔십팔 년, 김부자 마이너스 영광의 탈출 천구백육십칠 년, 남일의 마이너스 비 내리는 명동거리 천구백육십팔 년, 이미자 마이너스 흑산도 아가씨 천구백육십구 년, 펄시스터즈 마이너스 떠나야 할 그 사람 천구백육십구 년, 송춘희 마이너스 삼백리 한려수도 천구백육십칠 년, 최희준 마이너스 길 잃은 철새 천구백육십오 년, 남진 마이너스 서른 즈음에 천구백팔십구 년, 김추자 마이너스 거짓말이야 천구백칠십 년, 은희 마이너스 꽃반지 끼고 천구백육십구 년, 배호 마이너스 돌아가는 삼각지 천구백육십칠 년, 정훈이 마이너스 꽃밭에서 천구백육십구 년, 남진 마이너스 울려고 내가 왔나 천구백육십칠 년, 이미자 마이너스 열아홉 순정 천구백육십칠 년, 이태호 마이너스 사랑의 이야기 천구백육십구 년, 김추자 마이너스 늦기 전에 천구백육십구 년, 박재란 마이너스 떠나가는 배 천구백육십오 년, 이현실 마이너스 나는 열일곱 살이에요 천구백육십구 년, 윤복희 마이너스 여러분 천구백육십구 년, 최희준 마이너스 팔도강산 천구백육십오 년, 김정구 마이너스 불효자는 웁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최희준 마이너스 길을 찾아서 천구백육십칠 년, 배호 마이너스 파도 천구백육십팔 년, 김상애 마이너스 울산 큰애기 천구백육십칠 년, 현미 마이너스 보고 싶은 얼굴 천구백육십칠 년, 이난영 마이너스 한강은 흐른다 천구백육십육 년, 정원 마이너스 소양강 처녀 천구백육십구 년.